안녕하세요. 오늘은 아크 서바이벌 모바일 가장 기본적인 인터페이스 설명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게임 내에서 좀 설명해 주지만 다 영어고 자잘한 건 안 알려줘요. 그래서 모르는 사람이 있을 수 있고 아니면 모른다는 사실조차 모르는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 뭐 잘하는 분들은 안 보셔도 되지만 혹시나 자기가 잘 모르는 것 같으신 분들은 확인하시면 좀 좋을 것 같네요. 일단 첫 번째로 요 시야예요. 이 1인칭과 3인칭 시야가 존재하고 이거 어떻게 켤 수 있냐? 왼쪽 화면을 오른쪽으로 손가락으로 드래그 하시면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 맨 오른쪽에 있는 게 인칭 변화예요. 1인칭, 3인칭 변화. 그리고 이제 오른쪽에서 두 번째가 가방이지만 요거는 그냥 기본 화면에서도 누를 수 있으니까 굳이 이거 드래그해서 가방 열 필요는 없는 것 같아서 스킵하고, 세 번째가 호루라기입니다. 아크 서바이벌에서는 여기 단축키로 좀 편하게 되지만 여기서는 단축키가 없어요. 그래서 약간 좀 귀찮지만 명령을 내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맨 위에 팔로우, 자기 공룡들이 나한테 오게끔 명령하는 거예요. 왼쪽에 오른 모든 공룡들이 한 방에 오는 거고, 오른쪽에 있는 원키는 그 자기가 보고 있는 공룡 있죠? 걔만 오는 거예요. 걔만. 그래서 내가 한번 눌러볼게요. Follow all을 누르면 이게 휘파람을 부르고 이제 공룡들이 옵니다. 근데 저 앞에 있는 공룡이 안 오죠? 왜냐면 멀리 있어서 그래. 그래서 이렇게 좀 가까이 가가지고 휘파람으로 Follow all 버튼을 누르면 이제 따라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딜로포가 나를 따라오고, 그 다음 명령 스탑은 지금 따라오고 있죠? 이 스탑 버튼을 누르면 안 따라옵니다. 그래서 스탑도 똑같이 왼쪽에 있는 all 버튼을 누르면 자기를 따라오던 모든 공룡이 한 방에 멈추고, 오른쪽에 있는 one 버튼을 누르면 자기가 보고 있는 공룡이 나를 따라오고 있다면 걔만 멈춥니다. 그래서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 다음 이제 세 번째가 공격이 있죠? 어택. 일단 어시스트 버튼을 누르면 내가 때리는 공룡만 우리 공룡들이 도와줍니다. 그게 무슨 말인지 알죠? 내가 내비두면 안 때리고 내가 누구를 때린다. 그럼 걔를 이제 같이 때리는 그게 어시스트예요. 그리고 옆에 있는 타겟은 지금은 타겟이 없지만 야생 공룡들이 있죠. PVP에서는 사람이나 야생 공룡을 보고 어택 타겟 버튼을 누르면 걔를 공격합니다. 어시스트랑 타겟이랑 다른 점이 뭐냐면 어시스트는 내가 때려야지 때리고 타겟은 내가 때리지 않아도 명령을 내리는 순간 때리니까 요 차이점을 생각하시면 될 것 같네요. 그 다음 마지막 디펜스가 뉴트럴이랑 패시브가 있죠. 뉴트럴이 뭐냐면 중립 상태로 누가 나를 때린다 하면 반격하는 게 뉴트럴이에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패시브는 뭐냐면 누가 나를 때려도 그냥 가만히 있는 거, 그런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공룡 상태는 이 디펜스의 왼쪽에 있는 거 있죠. NEUTRL 요거 뉴트럴을 눌러 주셔야지 혹시라도 공룡이 얻어맞고 있더라도 반격을 하지, 패시브를 기본으로 해두시면 얻어맞고 있다 그냥 죽습니다. 무슨 말인지 알죠? 공룡이 바보가 돼가지고 자기가 얻어맞아도 반격을 하네요.
예, 그 다음 휘파람 말고 더 있는데 이거는 이모티콘이에요. 이모티콘. 이거 이모티콘이고, 그 다음 마지막으로는 자기를 보는 인칭입니다. 자기를 보는 인칭. 그래서 이렇게 왼쪽 화면을 슬라이딩하면 이런 식으로 여러가지 인터페이스를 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오른쪽 화면을 왼쪽으로 슬라이딩해도 퀵슬롯이 나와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퀵슬롯이 나옵니다. 근데 이게 되게 편해요. 진짜 편해가지고 요거는 진짜 자주 쓰셔야 되고, 퀵슬롯을 바꿔주면 템이 바뀌겠죠. 그래서 퀵슬롯 템을 이렇게 바꿀 수가 있고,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 퀵슬롯을 만약에 자기가 지금 창을 들고 있다, 창을 들고 있다가 활로 바꿨다, 그러면 여기서 오른쪽 밑에 보시면 창이 보이죠? 듀랑고랑 좀 비슷해요. 가장 자기가 최근에 썼던 무기를 다시 바꿀 수가 있습니다. 이 퀵슬롯 버튼에서 자기가 가장 최근에 쓴 아이템 있죠? 그게 오른쪽 밑에 나오기 때문에 눌러주시면 쉽게 바뀔 수가 있어요. 요거 유용합니다. 그래서 창을 들고 있다가 음식을 먹는다. 그 음식을 먹겠죠? 그러면 음식이 오른쪽에 나오니까 창을 든 상태로 음식을 먹을 수도 있게 돼요. 요거는 진짜 편하니까 요거 참고하고 계시면 좋고, 그 다음에 이제 하나 더 알려드리면, 이게 쓰다 보면 고장나는 무기들이 있죠. 막 내구도가 터지는 게 있어요. 내구도가 터진 물건을 이렇게 선택을 하면 자기 가방에 재료가 있다면 자동으로 수리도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인지 알죠? 그래서 이게 되게 편해요. 자기가 이렇게 도끼를 쓰다가 도끼가 만약에 내구도가 다 떨어졌다. 그러면 가방 열고 와가지고 도끼 눌러서 리페어 누르고 이게 귀찮잖아요. 그때 그냥 퀵슬롯에 들어오셔가지고 도끼를 눌러주면 재료가 있다면 자동으로 수리합니다. 이게 전투 중에 갑자기 활이 터지거나 창이 터져도 요거 해주면 진짜 편하니까 요거는 참고해 주시면 돼요. 하지만 강조하지만 계속 재료를 자기 가방에 들고 있는 상태여야지 수리를 하고, 재료가 없으면 재료가 없어서 수리 못한다고 떠요. 그 다음에 이제 가장 마지막으로 이동하는 거 알려드릴게요. 이동하는 건 굉장히 쉽죠? 화면을 반으로 나눠서 화면 왼쪽을 누르면 이동, 화면 오른쪽을 누르면 채집과 공격입니다. 이거 굉장히 간단하지만 중요해요. 왜냐면 여기 지금 풀이 있죠? 여기 풀이 화면 왼쪽에 있어요. 그죠? 화면 왼쪽에 있어도 요 풀을 캘라고 왼쪽 버튼을 누르면 안 되고 오른쪽을 눌러야 됩니다. 이 상태에서 자기가 풀이 왼쪽에 있으니까 풀 눌러야지 하고 왼쪽 화면을 누르면 앞으로 가요 지금. 그죠? 그래서 요 상태에서 아무리 풀이 왼쪽에 있더라도, 공룡이 왼쪽에 있더라도, 나쁜 놈들이 왼쪽에 있더라도 오른쪽 키를 눌러주셔야지, 오른쪽 화면을 눌러주셔야지 채집을 합니다. 이거 굉장히 중요해요. 그리고 왼쪽을 누르고 있으면 걷고, 왼쪽을 더블 클릭한 다음에 계속 누르고 있으면 뛰고, 왼쪽을 아래에서 위로 슬라이딩하면 점프하고, 요거는 기본적인 거죠. 가장 기본적인 거. 그리고 오른쪽도 마찬가지예요. 오른쪽을 한 번 눌러주면 한 번 채집, 두 번 더블 클릭한 다음에 계속 누르고 있으면 계속 채집을 합니다.
되게 간단하면서도 편한 거기 때문에 요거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되게 편해요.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은 간단한 인터페이스와 이동과 채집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어요. 아크 자체는 요거 알려주는 것도 있지만 안 알려주는 것도 좀 있어요. 그래서 본인이 해보면서 익히시면 좋지만 그게 아니라면 오늘 영상으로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네, 이렇게 해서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